네, 안녕하세요. 아이언 티, 티비 아이언입니다. 아까 제가 잠깐 껐다 켰거든요. 앱이 많이 걸려가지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아,
한창 뒤로 잘랐지요?
그래서 제가 잠깐만 끊었어요. 그걸. 죄송합니다. 다시 하겠습니다. 와.
어때?
곡괭이, 곡괭이 모르시는 분 <clears throat> 제가 댓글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쉬운 방법을 모르면 안 되지. 맞아. 음, 이게 뭐지? 음. 거인이야. 거인이야. 어. 아니. 저 그냥 마인크래프트 할게요. <clears throat> 빨리 서바이벌로 바꾸면 안 되냐?
난 가모타이 먹고
깨깨깨깨깨깨깨깨깨. 아, 이거 왜 이렇게 이상해? 어, 됐네.
끈다.
아, 아직? 아직 하지마. 어디 있어?
대적불 왕자다. 대적불이 왕자다. 여기에서
뭔 소리래? 어?
어디?
아우. 이상하네.
야, 나 좀 좋아.
왜 애기가
누가 나 좀. 아, 살려주라고.
이상하네요. 원래는 이러지 않는데. 그만 때려볼게요.
누가 살려주라고. 지 내가 널 좀 어딜 봐.
잠시만요. 아, 이거 참여했으니까 이번에 맞춰야겠네.
빨리. 빨리.
음, 이렇게 끊겨 계속. 네, 오늘은 방송을 못, 찍, 못 찍을 것 같아요. 이걸 마치겠습니다. 아이언이었습니다.